내가 뭘 잘못했는데? 쌀벌레는 걔가 넣은 거요. 난 손가락 하나 까딱 안 했어.
독고탁의 목소리는 조사실 벽을 울릴 만큼 컸다. 독고탁은 호흡을 가다듬지 않은 채 그대로 외쳤다. 한쪽 광대가 붉게 상기되어 있었고 눈동자는 선명하게 흔들리고 있었다. 그러나 형사는 반응하지 않았다. 차분하게 한 장의 인쇄물을 내밀었다. 소전무 이명호 씨. 이렇게 진술했습니다. 독고탁 대표의 지시로 쌀벌레 사건을 조작했고 이후 현금 수천만 원을 받았다. 내 임무는 술도가를 무너뜨리는 것이었고 그 대가로 신분 세탁과 피신을 보장받았다. 탁은 문서를 외면했다. 그는 시선을 벽에 고정한 채 입을 다물었다. 형사는 다시 말을 이어갔다. 소전무의 진술, 말뿐인 게 아닙니다. 이건 그날 밤 대전역 근처 모텔에서 확보한 CCTV입니다. 그가 호텔방에 들어가기 전 당신 차량 조수석에서 내려 걸어 들어갑니다. 당신이 동승자였죠? 탁은 눈을 좁혔다. 태워준 거요. 전화를 끊지 못하길래 태워다 줬어요. 형사는 다음 서류를 내밀었다. 이건 쌀벌레가 배달된 날 당신이 본사 출입 통제 시간 이후에 창고 잠금 장치를 해제한 기록입니다. 직접 퇴실했고 3분 뒤 소전무의 카드가 찍혔습니다. 당신 창고 열어줬죠? 탁은 입을 다물었다. 형사는 팔을 꼬며 몸을 뒤로 젖혔다. 지금 상태로 가면 당신은 최소한 공모입니다. 자기 손 안 더럽혔다고 책임 안 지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탁은 말을 꺼내지 않았다. 눈앞에 서류 위에 깍지 낀 손을 올려놓은 채 오래도록 움직이지 않았다. 형사는 질문을 멈추지 않았다. 대표님, 메모 하나로 끝나는 진술이 아닙니다. 쌀벌레 조작은 단독으로 계획하기엔 리스크가 너무 컸습니다. 소 전무는 당신의 명확한 지시가 있었다고 반복해 말합니다. 독고탁은 등을 젖히지 않았다. 자리를 뜨지도 않았다. 다만 형사가 말할 때마다 고개를 천천히 돌려 시선을 피했다. 계좌 추적 결과 문제의 입금은 창고 잠금 해제 후 이 시간 내 이뤄졌습니다. 당신은 현장을 떠났고 직원이 혼자 창고에 남았죠. 시간, 동선, 입금 다 들어맞습니다. 탁은 그제야 한숨을 길게 내쉬었다. 한편 집에 있던 세리는 휴대전화를 확인했다. 범수의 메시지는 오늘 오전에도 도착해 있었다. 점심 먹었어? 오늘 비 온다던데. 그는 어제도 오늘도 평소처럼 연락을 하고 있었다. 그 문장들 하나하나엔 전혀 변화가 없었다. 하지만 세리는 그 메시지를 읽고도 바로 답하지 않았다. 답장을 쓰지 않는 것이 아니라 무슨 말을 먼저 꺼내야 할지 알 수 없었다. 대화는 이어지고 있었다. 관계도 이어지고 있었다. 그러나 세리는 그 안에서 자신만 정지된 듯한 느낌을 받고 있었다. 그녀는 잠시 창밖을 내다보았다. 기자들이 탄 차량이 여전히 주차장 맞은편에 있었다.
카메라를 들고 누군가를 기다리는 사람들의 표정은 지쳐 있었고 무표정했다. 세리는 자리에서 일어나 부엌으로 향했다. 무언가를 하려는 몸이었지만 도중에 걸음을 멈췄다. 이게 어디까지 번질까? 말하지 않았지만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을 생각이었지만 그 질문이 이미 머릿속에서 수십 번은 되뇌어졌다는 건 분명했다. 같은 시각 오범수는 대학 연구실에 앉아 강의 자료를 정리하고 있었다. 모니터엔 파워포인트 화면이 열려 있었고 커서는 깜빡이고 있었다. 휴대폰은 잠시도 울리지 않았다. 세리와 나눈 문자 대화는 여전히 이어지고 있었다. 그는 조금 전 보낸 문장 아래 그녀의 짧은 대답을 보고 작게 미소 지었다. 그는 전혀 위기의식을 느끼지 못하고 있었다. 아무런 경고도 받은 적 없었다. 다만 그녀가 요 며칠 유난히 말수가 줄었다는 건 느끼고 있었지만 그 또한 그저 피곤해서일 거라 여겼다. 조사실에 도착한 마광숙과 오천수. 조사실 안은 조용했다. 형사는 한 장씩 문서를 넘기며 당시 쌀벌레 사건 관련 내용을 다시 짚고 있었다. 그가 꺼낸 첫 문장은 소 전무에 잡힐 진술서였다. 내용은 명확했다. 쌀벌레 조작은 독고탁의 지시였고 자신은 그것을 실행에 옮겼을 뿐이라는 것. 그는 경찰 조사에 협조하겠다는 뜻을 밝히며 독고탁이 직접 창고 출입을 도왔다는 점도 언급했다. 마광숙은 진술서를 받아들여다보았다. 그 문장 속 이름들이 낯익었고 상황은 익숙했다. 하지만 자신은 그날 그 조작의 전모를 알지 못했다. 그녀는 분명히 피해자였다. 사건이 벌어졌던 당시 그녀는 운영 책임자였다. 쌀벌레가 술도가 창고에서 발견되었다는 뉴스가 처음 나왔을 때 가장 먼저 책임을 물은 이들도 가장 먼저 비난을 쏟은 이들도 그녀를 향했다. 식품 위생 문제가 불거졌고 거래처의 계약은 취소되었으며 언론은 술도가 본점 책임자 마광숙이라는 이름을 헤드라인에 적었다. 하지만 실제로는 아무것도 몰랐다. 그녀는 창고 점검을 마치고 철수했으며 문제의 봉투는 그 이후 누군가에 의해 고의로 투입된 것이었다. 그날 이후 몇 달간 그녀는 매일 해명했고 매일 싸웠으며 매일 자신이 범인이 아니라는 걸 증명하려 애썼다. 그녀는 경찰 앞에서 자신이 사건에 관여한 바 없으며 당일 장부, 근무일지, 입고 기록까지 전부 재확인했음을 설명했다. 그녀가 본 것은 조작된 결과였지 과정은 보지 못했다. 그리고 그 과정은 이제야 드러나고 있었다. 형사는 조심스럽게 소 전무와 독고탁의 평소 관계를 물었다. 그녀는 그들이 업무상 자주 이야기를 나누었다고만 설명했다. 그러나 그 관계가 어디까지 이어졌는지 그녀는 전혀 알 수 없었다. 분명한 건 자신은 그 결정 과정에 없었다는 사실뿐이었다. 만약 진술서의 내용이 사실이라면 그녀는 더 이상 가만히 있을 이유가 없었다. 쌀벌레라는 단어 하나로 짓밟혔던 명예, 일궈놓은 신뢰, 그리고 잃어버린 관계들. 그 모든 무게를 떠안은 채 침묵했던 시간은 이제 끝나야 했다.
오천수의 조사실. 형사는 기본적인 경위부터 확인했다. 해당 날짜, 해당 시간, 해당 창고. 모든 기록은 이미 디지털로 정리돼 있었고 CCTV도 확보돼 있었다. 그는 그 당시 스스로의 관리 책임을 의심했다. 처음에는 단순한 위생 실수로 생각했다. 그러나 너무 이상했다. 진열했던 봉투, 공급된 쌀, 포장 순번. 조금만 따져보면 맞지 않는 점들이 너무 많았다. 그러나 지금 그의 앞에는 소전무에 잡힐 진술서가 놓여 있었다. 그리고 그 진술서에는 독고탁 대표의 직접적인 지시라는 문장이 포함돼 있었다. 형사는 그가 그동안 알고 있던 정보와 진술 내용이 충돌하는 부분이 있는지 확인하려 했다. 그러나 오천수는 추가할 말이 없었다. 이제는 독고탁이 저지른 죗값을 제대로 치르기를 간절히 바랐다. 세리는 오전부터 휴대폰을 손에 쥔 채 망설이고 있었다. 잠시 망설이던 끝에 그녀는 강수에게 문자를 보냈다. 오빠, 시간 좀 돼요? 잠깐 볼 수 있을까요? 강수는 답장을 길게 하지 않았다. 이시. 송촌동 앞 카페. 세리는 바로 준비했다. 그리고 1시간쯤 후 카페 창가 자리에서 강수를 마주했다. 창밖은 한산했고 매장 안엔 대화 소리도 거의 없었다. 테이블 사이 간격도 넓었고 조용한 음악만 흐르고 있었다. 강수는 별다른 말을 하지 않고 조용히 기다렸다. 세리는 커피를 거의 마시지 않은 채 두 손으로 컵을 감싸고 있었다. 강수는 별다른 말을 하지 않고 조용히 기다렸다. 그녀는 한참을 망설이다가 조용히 말했다. 사람들은 아마 이렇게 생각하겠죠. 세리, 그 집 딸이야. 그 아버지 밑에서 뭐 얼마나 다르겠어. 근데 그게 틀린 말이 아니잖아요. 강수는 반응하지 않았다. 세리는 스스로 고개를 떨궜다. 나는 그런 일에 전혀 몰랐고 한 일도 없는데 부끄러워요. 그냥 숨고 싶고 범수 씨 얼굴도 똑바로 못 보겠어요. 나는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해줬을 텐데. 내가 누군지 이제 알게 되면. 말이 흐려졌다. 그 말은 감정이 아니라 윤리감에 기반한 죄의식이었다. 강수는 손에 쥐고 있던 머그컵을 내려놓았다. 잠시 침묵이 돌았다가 그가 조용히 입을 열었다. 누나, 그 생각 자체가 누나가 괜찮은 사람이란 증거예요. 누나가 아무 죄가 없다는 걸 본인이 제일 잘 알면서도 이렇게 죄송해하는 거. 그게 정상이잖아요. 세리는 고개를 들지 않았다. 강수는 창밖을 바라보며 말을 이었다. 부모가 잘못했다고 자식이 인생 전체를 포기해야 하는 건 아니에요. 그건 정의가 아니라 복수죠. 세상은 원래 그렇게 가혹하게 굴지만 누나는 스스로 그런 폭력적인 방식으로 자기를 단죄하진 말아야죠. 세리는 조용히 숨을 들이쉬었다. 입을 다물고 있지만 눈동자 안엔 멈추지 않는 파동이 있었다. 강수는 마지막으로 한마디를 남겼다. 범수 형, 누나 안 떠나요. 형은 그런 걸로 사람 평가 안 해요. 오히려 누나가 이렇게까지 마음 써주는 걸 알면 그걸 더 소중하게 생각할 거예요. 세리는 대답하지 않았다. 그저 잊고 있던 자기 자신에 대한 믿음이 아주 조금 되살아나는 기분을 느꼈을 뿐이었다.
그날의 대화는 길지 않았지만 세리에게는 아주 오랜만에 내가 나로서 숨 쉴 수 있는 순간이었다. 강수와의 대화가 끝난 지 이틀이 지났다. 세리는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려 했지만 그 어떤 평범한 동작도 낯설었다. 말을 꺼내는 것도 고개를 드는 것도 조심스러웠다. 그날 밤 뉴스는 예고 없이 떠올랐다. 회색 정장 차림의 독고탁이 조사실을 나오는 모습이 화면에 짧게 비쳤다. 세리는 그 장면을 끝까지 지켜봤다. 그 사람이 자신의 아버지라는 사실이 이제 더 이상 가족사로만 느껴지지 않았다. 사회 전체가 알게 된 낙인이었다. 다음 날 그녀는 메시지를 남겼다. 교수님, 오늘 잠깐 뵐 수 있을까요? 범수는 짧게 답장을 보냈다. 만남의 장소는 조용한 공원이었다. 오후의 햇살은 부드러웠고 벤치 옆에는 벚나무가 그림자를 드리우고 있었다. 범수는 도착하자마자 웃었다. 세리는 한동안 입을 떼지 못하다가 마침내 말했다. 교수님, 저희 잠시만 떨어져 지내면 안 될까요? 범수는 미간을 살짝 좁혔지만 아무 말 없이 그녀를 바라보았다. 세리는 조심스럽게 말을 이었다. 제가 잘못한 건 없어요. 그런데도 자꾸 숨고 싶어져요. 부모님이 하신 일에 대해 누가 뭐라고 하지 않아도 그냥 너무 부끄럽고 죄송해요. 범수는 그녀의 말을 자르지 않았다. 세리는 손을 무릎 위에 올려놓은 채 고개를 숙였다. 교수님이 저를 믿고 계시다는 걸 알지만 그 믿음이 너무 따뜻해서 제가 견딜 수가 없어요. 그 마음마저 더럽혀질까봐 그게 더 두려워요. 말이 끝나자 범수는 조용히 그녀의 손을 잡았다. 그녀도 자연스럽게 손을 맞잡았다. 둘의 손은 따뜻했고 떨리지 않았다. 범수는 조용히 말했다. 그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지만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전 늘 같은 자리에 있을게요. 누구보다 먼저 당신을 다시 맞이할 수 있도록요. 세리는 고개를 숙인 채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 말이 위로가 되어서가 아니라 그가 그런 말을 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사실이 너무 미안하고 또 고마워서였다. 그날의 대화는 짧았지만 둘 사이엔 오래도록 기억될 침묵이 남았다. 그날 이후 세리는 외부 일정을 거의 잡지 않았다. 사람들과의 모임은 물론 일상적인 외출조차 줄어들었다. 카페에 가는 일도 동네를 산책하는 일도 자연스럽게 사라졌다. 세리 스스로는 그걸 자각하지 못했다. 단지 하루에 해야 할 일이 점점 줄어드는 느낌만 받을 뿐이었다. 어머니 장미애는 그런 변화를 눈치채지 못한 척했고 아버지 독고탁은 더 이상 말을 걸 수 없는 위치에 있었다. 집안의 대화는 줄었고 세리의 방은 점점 침묵으로 채워졌다. 세리는 여전히 범수와 연락을 하고 있었다. 그러나 메시지는 짧았고 통화는 피했다. 그는 변함없이 괜찮냐는 인사보다 오늘 하늘 예쁘더라는 말을 먼저 보냈고 그녀는 이모티콘 하나로 답을 대신했다. 그녀는 그가 여전히 거기 있다는 걸 알고 있었다. 그 자리에 있다는 것이 얼마나 따뜻한 일인지도. 하지만 그 자리에 걸어 들어갈 자신은 여전히 생기지 않았다.
오범수는 바쁜 학사 일정 사이에서도 시간을 만들어 조용히 자료를 정리하고 있었다. 강의 준비, 학생 상담, 논문 첨삭. 늘 하던 일이지만 마음 한편엔 비어있는 감정이 또렷했다. 그는 가족 누구에게도 세리와의 거리두기 이야기를 꺼내지 않았다. 그건 두 사람 사이의 문제였고 아직 해결되지 않은 일이었다. 하지만 그는 준비를 멈추지 않았다. 결혼이라는 단어를 직접 입에 올리지 않아도 그를 둘러싼 환경은 이미 그쪽으로 움직이고 있었다. 그는 조용히 하지만 단단하게 그녀를 기다리고 있었다. 세리가 스스로 괜찮다고 말할 수 있을 때까지. 독고탁의 혐의가 확정되었다. 뉴스는 며칠째 같은 내용을 반복했고 사람들은 더 이상 놀라지 않았다. 오히려 이젠 당연한 수순이라는 반응이 더 많았다. 그는 독수리 술도가를 음해한 장본인이었고 쌀벌레 조작부터 언론을 통한 공격까지 모든 흐름이 명확히 드러난 상태였다. 이름만 남은 경쟁사는 폐쇄 수순에 돌입했고 공식 입장문도 없는 채 법적 절차가 진행되고 있었다. 그 소식은 범수의 손에도 당연히 닿았다. 하지만 그는 그것에 대해 어떤 언급도 하지 않았다. 누구와도 논의하지 않았고 말로 해명하지도 않았다. 그는 조용히 스스로의 몫을 감당하고 있었다. 세리와의 거리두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그녀는 여전히 조심스러운 태도로 연락을 이어가고 있었고 범수는 그녀의 말보다 그녀가 꺼내지 않는 말들에 더 귀를 기울이고 있었다. 그는 결혼 준비를 멈추지 않았다. 작은 다이어리엔 여전히 손글씨가 차곡차곡 더해지고 있었고 플래너 어플엔 드레스 투어, 답례품, 하객 구성까지 정리된 목록이 남아있었다. 그는 그것이 현실화되지 않더라도 언젠가는 그녀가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자리를 만들어두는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다. 그 일이 위태롭지도 조급하지도 않았다. 그저 그 자리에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방식일 뿐이었다. 범수의 가족은 이미 무언가 감지하고 있었다. 흥수는 우회적으로 물어보았고 천수는 답을 듣지 않고도 모든 걸 이해하는 쪽이었다. 강수만이 유일하게 직접 말을 걸었다. 그는 형에게 조용히 말했다. 형, 결혼은 마음으로 결정하는 게 아니에요. 상대가 걸어오지 않으면 혼자 가는 길은 없어요. 범수는 웃었다. 그리고 아무런 해명도 하지 않았다. 다만 자신은 지금 기다리는 게 아니라 함께 걷기 위한 출발선에 미리 서 있는 것뿐이라고 마음속으로만 되뇌었다. 술도가 본관은 다시 바빠지고 있었다. 광숙과 오천수는 각자의 자리에서 업무를 정리하고 있었고 내부 회의와 외부 계약도 하나씩 정상화되고 있었다. 하지만 여전히 남아있는 사람들의 시선은 완전히 걷히지 않았다. 범수는 그 점을 인지하고 있었다. 그리고 그 부분이 자신에게 가장 무거운 과제라는 것도. 세리를 내 가족 안에 온전히 들이기 위해 내가 어떤 책임을 져야 하는가. 그 질문은 아직 말로 꺼내진 적 없지만 범수는 이미 답을 준비하고 있었다. 그는 어느 날 광숙이 없는 술도가 작업실에 들어가 주변을 천천히 둘러봤다. 그곳에서 자신과 아무 인연도 없던 사람들이 어떤 손끝으로 이 공간을 지켜왔는지를 이해하려는 듯.
그는 그곳을 나서며 조용히 혼잣말처럼 중얼거렸다. 언젠간 이곳에서도 세리 씨를 반겨줄 수 있을까? 세리는 여전히 집안에 머물러 있었다. 외출은 필요할 때만 했고 대화는 줄었다. 하지만 어느 날 그녀는 작은 다이어리 한 권을 꺼냈다. 거기엔 여전히 범수 교수님의 이름이 적혀 있었고 그녀는 다이어리를 다시 덮고 서랍 안에 넣었다. 아직은 아니야 라는 말 대신 언젠가는이라는 여운만 남긴 채. 오범수는 세리와 떨어져 지내는 시간 동안 그녀를 향한 마음이 식기는커녕 더욱 확신으로 굳어지는 것을 느꼈다. 그리고 그 확신을 더 이상 혼자만의 마음속에 둘 수 없다는 판단에 이르렀다. 그는 결심했다. 자신이 무엇을 바라고 있는지, 누구와의 삶을 준비하고 있는지를 가족들에게 직접 꺼내야 할 시점이었다. 술도가 안채 거실. 오천수와 그의 아내 문미순, 흥수, 강수, 그리고 마광숙이 한자리에 모였다. 범수는 말문을 열었다. 짧고 단단한 목소리로 세리와 아직도 교제 중이고 그녀가 허락만 한다면.